콘서트 또 가고 싶어요. 저희가 또 그리 늦지 않은 시점에서 여러 가지 또 재정비와 또 음악적인 연구를 거듭해서 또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콘서트 꼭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요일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이틀 됐네요. 엊그제 이제 마지막으로 3개월 동안 이제 10개 지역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전국 투어 콘서트 했는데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또 정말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 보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정말 행복한 순간이었고 또 크리스마스도 우리 찬스 여러분들과 보내고 또 연말 연초 그러니까 12월 31일과 1월 1일도 우리 찬스 여러분들과 콘서트 하면서 보내고 또 설 연휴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아마 이번 제 인생 첫 단독 콘서트는 진짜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마콘 진짜 완전 짱이었습니다. 마콘 한 3시간 반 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이번 연도에 아직 떡국을 못 먹었어요. 아이고, 빨리 내가 해드리고 싶다. <laughs> 전남 고흥도 와줘요. 전남 고흥이시군요. 고흥에도 꼭 좋은 공연을 통해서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4,100명이나 들어오셨네요. 시간이 꽤 늦은 시간인데, 이른 시간이 아닌데 많은 분들이 라이브 방송 함께 해주시네요. 요즘 TV에서 자주 보여서 너무 행복해요. 네, 지금 불후의 명곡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또 엄마는 아이돌 방영 중에 있고 또 그리고 이제 이번 달 중에 JTBC 톡파원이라는 프로그램 그리고 또 MBN의 Back to the Ground라는 프로그램 통해서 여러분들 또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양한 신규 예능 프로그램들 지금 계획 중에 있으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톡파원! 아! 나 그 얘기하고 싶다. 여러분, JTBC 방송하는 제가 아직 Back to the Ground는 촬영을 못했는데 촬영이 이제 저희가 합류하기로는 확정 났는데 아직 첫 촬영을 안 했거든요. JTBC 톡파원 저희 벌써 2회 녹화했는데 진짜 재밌어요. 정말 재밌고 아마 비정상회담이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비정상회담 어떤 뒤를 이을 우리가 또 그런 프로그램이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비정상회담이라는 프로그램 뒤를 이어서 아마 그 또 국제정서와 국제뉴스에 함께 공감하면서 뿐만 아니라 또 예능적인 요소와 함께 곁들여지면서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로운 프로그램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톡파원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톡파원 제가 녹화해보니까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아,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뭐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또 혹시 콘서트에 못 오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 이 자리를 빌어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온챠트 뮤직어워즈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영광의 신인상을 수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온챠트 뮤직어워즈 상이 짠. 와, 11th 가온챠트 Music Awards 2021. 11th 가온챠트 Music Awards 올해의 신인상 피지컬 앨범 부문 이찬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그동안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용기 보내주신 우리 찬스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이 영광스러운 상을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좋은 무대에서 좋은 음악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아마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영어 발음 뭐죠? 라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영어 발음이 썩 좋지 않아서. 11th 가온챠트 Music Awards 2021 11th 가온챠트 Music Awards.
놀토도 재밌게 봤어요. 아, 놀토도 제 촬영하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사상 한 세 번째인가로 지금 원래 놀토가 1라운드, 2라운드 게임이 있고 중간에 이제 그 간식 찬스, 간식 게임이 있는데 1라운드하고 간식 게임하고 이제 2라운드 넘어가야 되는데 1라운드하고 간식 게임하고 2라운드가 없어졌어요. 이 두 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저도 이제 프로그램 하면서 굉장히 재밌게 촬영했던 프로그램 중 하나가 아닌가 싶었었고 추석 특집 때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추석 특집 때 꼭 불러주십시오. 추석 특집 때. 간식 게임 씹어먹은 찬또. 지금 전 서울입니다. 네, 대구 아니고요. 서울입니다. 서울. 블루블랙 못 알아봐서 미안해. 이거 블루블랙으로 저 염색한 머리입니다. 블루블랙으로. 선물 받은 body pillow. Body pillow 저가 움직이는 스케줄 차에 아직 있어요. 제가 그때 이제 짐이 많아서 아직 못 들고 와가지고 다음에 우리 황윤성 씨가 선물해준 body pillow 들고 다시 한번 라이브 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세탁기 다 돌아가. 들으셨구나. 세탁기 방금 다 돌아갔는데. 맞아요. 블루블랙은 빛을 제대로 안 받으면 티가 잘 안 나요. 네. 저희 아빠께서 이찬원님 찐팬이세요. 감사합니다. 아, 서울 벌써 온 건 아니고요. 이번 제가 대구를 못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엄마랑 동생, 우리 가족들이 서울에 올라왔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집에서 좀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블루블랙 고르신 이유 궁금해요. 블루블랙을 제가 직접 골랐다기보다는 사실은 저희 헤어를 담당해주시는 그 헤어 디자이너 누나와 이제 제가 치열한 다툼과 토론 끝에 저는 안 한다. 그리고 우리 헤어 디자이너 누나는 그래도 조금 밝은 색깔로 염색을 하자. 나는 안 한다. 하자. 치열한 토론 끝에 서로 합의점을 찾은 색깔이, 그러나 그렇게 박지도 아니면 아예 흑발도 아닌 중간 합의점이 블루블랙이었고, 저희 그 헤어 디자이너 누나는 한 봄, 따뜻한 봄쯤 되면 갈색깔로 이제 그 염색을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하는데 저는 계속해서 한사코 거부하고 있습니다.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여러분, 이제 설날 연휴 내일 하루 남았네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설날 연휴, 제 친구들 중에서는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혹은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을 연차 내지는 월차 휴가로 써가지고 일주일씩 이렇게 쉬는 친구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번 연휴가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이어서 월화수로 끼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긴 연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연휴가 끝이 나는데 여러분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시더라도 너무 이렇게 긴 연휴 보내시고 헛헛함에 아쉬워하지 마시고 다시 일상에서도 화이팅 하시고 남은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2년 올 한 해도 임인년 새해 호랑이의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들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라이브 방송 꼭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거의 이제 자정을 향해서 가고 있네요. 시간 꽤 많이 늦었으니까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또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남은 설날 연휴 잘 보내시고, 그리고 또 2022년 새해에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최근에 또 코로나 확진자 수가 어제 또 최대치를 경신하고 오늘 역대 최대치를 또 경신할 것 같은데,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십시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뿅. 뿅. 뿅.